오늘은 슬기로운 교회 생활, 사실 지금까지 이제 중고등부 이 설교의 내용이요, 다 이 주제를 가지고 저와 신원간사님께서 설교를 하셨습니다. 같이 함께 제목 읽어볼까요? 시작. 네, 슬기로운 교회 생활. 이 슬기로운 교회 생활을 어떻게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 것인가? 과연 교회 생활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지금 1월 달서부터 지난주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많은 시간들을 할애하면서 저희들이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정말로 그것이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교회 생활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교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네. 다른 것 때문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 그 교회가 되기 위한 이제 반응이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 어떤 은혜와 어떤 축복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십니까? 다시 오늘 본문의 말씀 함께 보실까요? 시작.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여기 보시면 수가 더 많아졌다라고 합니다. 부흥을 경험한 거예요. 근데 이 부흥이 어떻게, 왜 일어났는지, 왜 교회가 점점 힘을 얻고 강력해졌는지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 안에 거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을 무엇 삼아 주시는다라는 거예요? 교회 삼아 주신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을 교회로 삼아 주시기 위하여서, 그렇게 교회가 되었을 때 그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부흥을 경험하는데, 구체적으로 그게 어떤 은혜입니까? 평안해지는 거예요. 평안해지는 거. 교회가 어떻다? 평안해집니다. 당시의 교회가 문제가 없어서 평안했을까? 그렇지 않죠. 오히려 문제투성이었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이단 취급하면서 그 사람들이 잡아 죽였던, 그 사람들을 신고해서 감옥으로 보냈던 그런 문화가 정착했던 시기가 바로 이 시기였어요. 혼란이 엄청났었고 문제투성이었던 그 지역의 그 시절의 교회인데, 교회가 어떻게 되었다고요? 평안했다고요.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가 된다면, 교회가 된다는 무슨 말입니까? 우리 안에 하나님이 거하시게끔 우리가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면 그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평안을 우리들에게 부어주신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걱정이, 염려가, 불안함이, 두려움이 더 이상 우리를 잠식시키지 못한다는, 잡아먹지 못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을 두려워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 때문에 평안함을 놓치고 계십니까? 불안해하고 있어요? 막 걱정과 염려로 막 계속 막 심란해집니까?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막 일이 손에 안 잡히고 자꾸 딴 생각이 들고, 아니 딴 생각이 들면 다행인 게 그냥 하루 종일 멍해 있어. 아무런 생각이 나질 않아. 그냥 뭔가 마비가 된 것 같아. 그게 어떤 상태예요? 평안하지 않은 상태잖아요. 하나님께서 교회된 우리들에게 마련하신 축복이 무엇이냐? 평안이라는 평안. 그리고 또한 무엇을 약속하십니까? 든든히 세워진대요. 든든히. 막 비리비리하게 매가리 없이 힘없이 그냥 이렇게 서가다가 어떤 문제가 만나면 픽 쓰러지고, 어떤 어려움이 임하면 속절없이 무너지고, 다시 세월 엄두도 안 나고 다시 어떻게 이걸 일으키지? 가늠조차 되지 않는 그 혼란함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든든하게 세워줄 거야. 우리들의 반응, 우리들의 모습이 어떠할 때? 주를 경외함으로 나아갈 때, 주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살아갈 때, 그것이 뭐라는 거예요? 슬기로운 교회 생활이라는 거예요. 다른 거 아닙니다. 그냥 교회에서 여러분 마련되어진 봉사를 해야 됩니다. 예배 하나도 빠짐없이 다 나와야 돼요. 새벽 예배, 수요 예배 그런 거 다 나와야 됩니다. 지금 그거 얘기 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런 걸 한다고 해서 교회 생활 잘한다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천만에요. 오늘 이 시간 단 한 번의 예배를 드리더라도 정말로 간절한 마음으로, 정말 이 시간 내가 주님을 만나고 돌아가겠다라는 그 열망으로 우리가 예배로 나아간다면 오늘도 그 한 번의 예배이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를 받아주실 겁니다. 그 예배를 받아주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평안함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그 든든함으로 우리들을 격려해 주시고 위로해 주실 것을 저는 믿어요. 아멘? 아멘. 아멘 좀 크게 하세요. 입을 왜 닫고 있어? 자, 그래서 5주 동안 우리가 어떤 말씀들을 들었습니까? 주옥 같은 말씀은 아닐 수 있지만 정말로 복음을 우리가 전하기 위해서 노력했고 여러분들이 듣지 않았습니까? 첫 번째 설교가 뭐였어요? 기억나세요? 첫 번째 설교. 잠깐 아까 살짝 지나갔었는데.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혹 도전 그 성경 골든벨을 공부를 못했고 학습을 못했다고 하더라도 이 시간 예배를 잘 드리면 문제를 맞출 수 있습니다. <laughs> 원래 시험 전날, 전전날의 수업 시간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네, 선생님들이 막 시험 문제 다 알려준다고. 자, 첫 번째 제목이, 설교 제목이 뭐였어요? 우리 신원간사님께서 설교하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이유. 우리가 왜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만드신 분이잖아. 그래요, 안 그래요?
엄마 아빠가 결혼하셔가지고 사랑 가운데서 우리가 태어난 건 맞지. 근데 진짜로 우리를 창조하신 분은 누구예요? 누구예요? 그 우리의 부모님을 통해서 누가 만드신 거야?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이 고백을 여러분들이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온전한 신앙이 바로 세워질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에요. 창조주예요. 창조주. 그리고 우리를 죄악 가운데 있던 우리를, 사망 가운데 있었던 우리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꺼내주셨죠. 우리를 구원해 주신 분이에요. 그리고 구원해 주신 것도 모자라서, 그러니까 내가 너네들 이제 건져냈으니까 너희들 진흙탕에 있던 거 내가 무트로, 내가 물 밖으로, 그 진흙탕 밖으로 내가 꺼내줬으니까 이제 너희들이 알아서 살아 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구원받은 당신의 자녀들인 저와 여러분들을 그냥 아무렇게나 살도록 세상의 여러 많은 공격들과 여러 가지 많은 시험들에 노출되고 막 어려움이 임할 것을 주님이 아시고, 그래서 주님은 우리들을 어떻게 하십니까? 인도해 주시죠. 저와 여러분들을 인도하시는 분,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야 돼요? 안 만나야 돼요? 만나야죠. 만나야 우리가 구원을 경험하고, 만나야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뜻하시는 대로, 결국 그것이 선, 결국 그것이 우리들에게 기쁨과 평안함을 가져다 줄 그 삶의 내용들이기 때문에, 그 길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야 그 인도하심을 따라갈 거 아니야. 그 하나님을 만나야죠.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통로로 무엇을 허락하셨습니까? 맞아요. 오, 이제 막 생각이 떠올라? 좋아요. 교회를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세우셨어요. 교회를 왜 세웠습니까? 그냥 인간 목사님들이, 그냥 목사님들이 돈 좀 벌겠다고 사람들 꼭 깨가지고 내 말 들으면은 지갑이 열리겠지 하면서 그래서 교회가 세워진 게 절대로 아니에요. 그렇게 세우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겠지. 진짜 못되고 악한 사람들. 근데 적어도 우리 은혜마을교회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목자들이 순종함으로 당신의 몸된 교회를 세우시기 위해서 이곳에 이제 은혜마을교회를 세우시지 않았습니까? 은혜마을교회가 세워진 이유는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지 못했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제대로 받지 못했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교회 안에서, 교회를 통해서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교회를 세우셨다라는 거예요. 그것의 가장 확실한 표지가 무엇입니까? 예배이죠. 예배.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우리가 찬양을 올리고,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걱정과 슬픔, 염려, 두려움들을 하나님께 아뢰고, 그것을 오늘 뭐라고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기도라고 하셨죠.
그것을 다른 곳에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들에게 교회라는 곳을 허락하셔서 그곳에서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셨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가 왜 세워졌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교회를 왜 다니는 겁니까? 그냥 주일날 내가 어렸을 때부터 다녔으니까 엄마 아빠가 교회를 안 나가면 용돈을 안 주신다고, 교회를 안 나가면은 막 회초리를 드시니까 무섭고 떨려가지고 그냥 의례에 나갔었던 거니까 안 나가면 좀 찝찝하니까, 안 나가면 죄 짓는 것 같으니까 불안하고 염려가 돼서 주일날 그래도 예배 그래 가야지, 일주일 그냥 좀 그렇게 그래도 살아갈 수 있지, 그런 뜨뜻미지근한 마음으로 예배를 다니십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를 다니는 이유는 뭐예요? 궁극적인 목표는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이 모여서 제가 이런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 만약에 죄된 모습들이 있었다면 그것을 같이 함께 고민하고 씨름하면서 같이 붙들면서 막 그것을 이기기 위해서 막 같이 함께 기도하면서 눈물 뿌려가면서 애쓰고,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교회를 허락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어디에서? 교회에서. 교회. 자, 근데 그 만날 수 있는 자격이 있다 그랬어요. 자격. 그렇죠? 하나님을 만날 때에도 우리가 자격이 있어야 돼요. 그냥 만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무엇? 그 자격이 뭐예요? 거룩이었습니다. 거룩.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이 우리들을 만나고 싶으시고 우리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교회를 세우시긴 했는데, 근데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거룩이 필요합니다. 구별된, 다름, 뭔가 달라야 돼요. 세상과는 달라야 돼요. 내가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과는 뭔가 구별되어 있어야 돼요. 그것이 뭐냐? 거룩인데, 그 거룩을 위한 방편으로서 두 가지를 허락하셨는데 그게 뭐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거룩하게 해주신 분은 누구예요? 우리를 거룩하게 해주시는 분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시죠. 아멘. 저와 여러분들을 깨끗하게 해주시는 분, 저와 여러분들을 세상과는 다르게 당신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분되어서 따로 떼어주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거룩하여지는 것인데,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는 것, 그게 왜 가능하냐? 말씀이 누구에 대한 말씀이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기 때문에. 기도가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하루에 성경 말씀 읽는 거 읽어야 돼요? 안 읽어야 돼요? 적어도 이 말씀을 듣고 이해하고 안 사람들이라면 말씀을 봐야지. 정말 시간이 없어요. 오늘 루터가 했던 말이 저한테 너무 도전이 됐어요. 일이 너무 많아. 일이 막 지천이 깔려있어. 막 너무 쌓여있어. 그것을 해야 되는데 막 엄두가 나지 않을 정도로 막 물밀듯이 일이 와. 그럴 때 있어서 루터는 뭘 했다고? 기도했다고요.
그럴 때일수록 루터는 뭐 했다고요? 무릎 꿇었다고요. 누구에게? 그 일을 내게 맡기신, 그 일을 나에게 하도록 힘을 주신 하나님 앞에 더 간절하게 매달렸다고요. 하루에 3시간 기도하는 거 그거 가능할까? <laughs> 하루에 3시간 기도하는 거 그거 불가능할까? 어떤 거 같아, 승우야? 가능하겠어, 불가능하겠어? 가능할까? 선유라 어떨 것 같아? 3시간 하루에 기도하는 거 가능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오늘 당장 집에 돌아가자마자 <laughs> 집에 돌아가서 5시에 돌아가면 8시까지 <laughs> 만만치 않아요. 루터가 대단해서 그 일들을 했을까요? 아니요. 대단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그 일을 할 수 있어요. 왜요? 내가 대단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누구를 붙들어야 되는 거야? 하나님을 붙들어야 되는 거야. 나는 너무나도 보잘것없고 볼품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의지할 분은 누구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더욱 붙들 수밖에 없는 거지. 내가 연약하다라는 사실을 알면 알수록 우리가 누구를 붙잡게 돼요? 나를 강하게 해주실, 나를 든든히 세워가실 그 주님을 붙잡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루에 기도 얼만큼 하십니까? 하루에 말씀 얼마나 보세요? 그 분량이 뭐 단순히 양적으로 시간적으로 내가 몇 분을 했다로 물론 가늠할 수는 없겠지만, 근데 영화 보더라도 우리 2시간 집중해서 보잖아. 음악을 최소한 듣더라도 한 곡 듣더라도 5분은 최소한 집중해서 듣잖아. 웹툰 볼 때 여러분들 막 몇 화씩 몰아가면서 막 보지 않아요? 막 인스타 릴스 막 누가 뭐 올렸나 스토리 읽는 거 보는 거 한 1시간 2시간 뚝딱 가지 않아요? 어떤 친구랑 이제 심방을 하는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 요즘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하고 있대. 하루에 2시간씩 공부를 한대요. 근데 이제 2시간 공부할 때 쉬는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그 쉬는 시간까지 포기해가면서 이제 읽는데, 근데 그 쉬는 시간에 이제 몰아서 쉰대요. 그래서 2시간 공부하고 1시간 인스타 보고. <laughs> 내가 그래서 정신 차려라. <laughs> 그 1시간 지금 줄여야 된다. 제가 이제 막 얘기하긴 했는데 그렇다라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내가 쉬기 위해서는 1시간은 아깝지 않아. 근데 하나님을 만나고 그렇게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하여서 내가 마땅히 드려야 될 나의 부분들은 드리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그 연합, 그 약속을 우리가 이루어야 된다라는 것을 이제 세 번째 주제로 다루었죠. 이게 무슨 말씀이었어요? 세례였어요. 세례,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좀 의식적으로, 표면적으로 드러내놓고 하는 그 교회에서의 이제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성찬과 세례예요. 성경에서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 가운데 교회가 그것을 받아서 그것을 지금도 이어가고 있는 것 두 가지가 있는 게 뭐냐면은 성찬, 그리고 또 하나는 세례입니다.
이거는 의식적으로 교회에서 해요. 거대하게 하죠. 진지하게 하죠. 자리 깔아놓고 하죠. 엄숙한 분위기에서 정말로 정말로 제대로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죠. 그 중에 우리가 세례를 다루었습니다. 세례. 예수님께서도 세례를 받으셨어요. 세례 받으실 필요가 없으신 분이 세례를 받으셨어. 왜요? 저와 여러분들과 연합하시기 위해, 하나가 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세례를 받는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어요? 여기 유아 세례 받은 분들이 있어요. 유아 세례. 태어나자마자 며칠 안 있다가 내가 이 세례를 받았다. 뭐 지금 여기 조금 이제 논쟁이 있는 것 같아. 너 받았어? 아닌 것 같아. 막 이러고 있어. 윤정이는 안 받았어요? 모르겠어요. 그럼 받은 걸로 해야 되나? <laughs> 자, 유아 세례 받은 사람들은 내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지도 않았는데 세례를 받은 거잖아요. 그거는 누구의 신앙 고백이냐면 사실 부모님들의 신앙 고백. 내가 이 자녀를 하나님이 내게 주신 자녀로 인정하여 정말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이 자녀들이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제가 하나님께 내어드리겠습니다 하는 그 고백적인 의미로 이제 세례를 이제 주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좋든 싫든 다 세례를 받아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교회를 다닌다면. 왜냐? 그것이 내가 예수님과 하나 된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이 세례를 받으면서 우리가 무엇으로 어떻게 하나가 되냐면요. 첫 번째, 내가 세례를 받으면 예수님의 죽음과 하나가 돼요. 예수님의 죽음, 십자가에서의 죽음, 그것이 오늘 나의 죽음이 되는 그 고백을 이 세례를 통하여서 하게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왜 죽으셨어요? 저와 여러분들의 무엇 때문에? 죄 때문에. 죄 때문에 죽으셨잖아. 그러니까 내가 세례를 받는다라는 의미는 뭐냐면은 예수님께서 나의 죄 때문에 죽으신 그 죽음이 나의 죽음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오늘 나의 죽음입니다. 나도 죽었습니다. 죄된 나는 죽었습니다. 세상 가운데 있는 나는 죽었습니다. 내 욕망으로만 치닫고 내 욕심으로만 그득해서 살아가려고 했던 인간적인 현재호, 인간적인 나는 이제 예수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죽으심과 하나가 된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뭐가 있을까? 예수님의 부활과 하나 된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나는 죽고 예수님이 사는 인생, 그것이 오늘 나의 인생이 됩니다. 내가 새 생명 얻었습니다. 그것을 고백하는 것이 세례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세례받기로 몸부림쳐야 돼요. 세례받지 못한 친구들이 있죠. 세례받기로 몸부림쳐야 됩니다. 우리 민우랑 다현이 그 기회를 지금 놓쳤던 거야. 교회에서는 학습을 받고 그 다음에 세례를 받도록 되어 있고요. 유아 세례를 받은 친구들은 나중에 중학교 2학년 만 14세 이상이 되면 입교라는 거를 해요.
세례 대신에. 세례는 예전에 이제 어렸을 때 받은 거니까, 입교는 뭐냐면은 이제 내가 내 양심으로 내 인격적인 마음의 생각에 고백으로서 하나님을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나의 삶의 주인이십니다를 고백할 수 있을 때에 그것을 이제 교회에서 인정해주고 받아주는 그것을 이제 우리는 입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승우는 뭘 해야 되는 거야? 옛날에 유아세례 받았어도 너의 고백으로 이제 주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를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는 그것을 뭐라고 한다고? 이제는 입교를 해야지 이제 그것이 고백된다라는 것을 세례를 대신해서 이렇게 하는 거라는 거죠. 유아세례 받았던 분들 중에 입교 안 하신 분들은 입교를 하셔야 되고요. 유아세례 받지 않았던 분들은 세례를 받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교회 생활 잘 감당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세례를 받아야 교회 멤버가 되기 때문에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가 아니라 예수님과 하나가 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다음번 부분이 곧 전부다라는 말씀들을 들었습니다. 그렇죠? 사단이 우리들을 빼앗으려 하는 것은 무엇이다? 우리의 전부를 빼앗기 위해서 사단은 무엇을 건드리다? 우리의 부분들을 건드린다. 부분들을 건드린다. 그래서 너의 삶의 전부를 내가 빼앗을 거야. 그래서 내가 너의 부분을 계속 갉아먹을 거야. 그래서 계속 우리들의 지갑이 이것으로 빠지고 저것으로 빠지고 계속 허공으로 빠지죠. 근데 정작 우리가 드려야 될 하나님에 대한 것들은 굉장히 옹졸해지고 굉장히 강팍해집니다. 내가 내 휴식과 내 삶의 만족을 위해서 쓰는 거는 아깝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께 드리는 건 아까워. 하나님께 우리가 생명을 받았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다며, 나를 구원해 주셨다며. 그 사실이 너무나 감사하고 고마운 거 아니야? 그 고백을 우리가 드릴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주님께 너무 인색해요. 1,000원 하나 드리는 거 아까워요. 근데 볼링 치러 3,000원은 아깝지 않아요. 볼링 화 빌리는 거 3,000원 아깝지 않은데 하나님께 드리는 3,000원, 4,000원은 아까워요. 내가 그냥 실질적으로 이렇게 들이대면서 지금 설교하는 거예요. 들으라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인색해지지 마십시오. 반대로 생각해볼까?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인색하다면 어떨까? 우리가 달라고 기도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아무것도 안 주셔. 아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도 막 빼앗아 가셔. 막. 얼마나 삶이 참 피폐해지고 황량해지겠어요. 지금 사단이 그 짓을 하고 있다고요. 우리의 삶을 피폐하고 황폐하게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의 전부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전부 되십니다를 고백하지 못하도록 자꾸 우리의 것을 빼앗아 간다고요.
그래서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너희들의 부분을 통하여서 나의 전부됨을 고백해라. 그 신앙 고백을 해라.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 무엇이에요? 주일 성수와 십일조인 것이죠. 주일 성수를 통해서는 우리의 삶의 부분을 떼어드리면서 주님이 저의 전부입니다를 고백하는 시간인 것이고, 십일조를 통해서는 우리가 어떤 고백을 하는 거예요? 나의 살아가는 모든 소유, 내게 허락하신 모든 이것들이 다 주님의 것입니다라는 것을 나의 부분을 통하여서 고백하는 것이죠. 사단은 그 고백, 그 하나님의 전부 되심을 빼앗기 위해서 우리의 무엇을 빼앗은다고? 그 부분을 빼앗은다고요. 십일조를 빼앗고요, 주일 성수를 빼앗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일 성수 정말로 제대로 지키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마련하신 연합의 축복과 의미, 그것을 우리가 누리기 위한 노력의 자세라는 거죠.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뭐였어요? 사랑을 전하는 멋진 사랑. 이제 우리 간사님께서 마지막으로 설교해 주셨는데 이게 뭐에 대한 설교였습니까? 전도였어요. 전도. 그렇죠? 전도는 무엇을 전하는 것이다? 사랑을 전하는 것이다. 단순히 그냥 교회를 홍보하고 교회 숫자 사람들 많이 늘리기 위해서 막 광고하러 다니고 선전하러 다니고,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전하는 거다? 내가 받은 예수님의 사랑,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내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전하는 거예요. 아, 야, 예수님이 이런 분이야. 예수님이 나를 고난 가운데서 건져주셨어. 아무도 나를 돌아보지 않는데 야, 하나님만 나를 돌아봐 주시더라. 아무도 나에게 손을 내밀어 주지 않는데 야, 그 못자국난 손으로 예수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더라. 그 주님이 나의 주님이시다. 그 사랑을 전하는 거예요. 말로, 행동으로. 마음에 품기만 해서는 되는 게 아닙니다. 표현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표현해야 돼요. 표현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랑은 계속 의심하게 되죠. 계속 의심하게 돼요. 왜 저 사람이 나한테 사랑을 표현하지 않지? 지금 나를 향한 사랑이 딴 데로 가 있나? 다른 것에 가 있나? 아니, 다른 사람에게 가 있나? 사랑을 표현해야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 그 사랑을 받았습니까? 주님의 그 사랑 고백을 저와 여러분들이 들었습니까? 그럼 우리도 하셔야 돼요. 하나님을 향한 사랑 고백, 찬양으로든 기도로든 예배로든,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전해야지. 그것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요? 전도라고 한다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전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사람들 끌어안자다가 앉혀만 놔도 돼요. 왜냐하면 예배 시간에 그 하나님을 우리가 전하고 있으니까.
이 5개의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무엇을 다루었어요? 슬기로운 교회 생활이 무엇인지를 함께 다루었습니다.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학기가 시작을 했어요. 정말 많이 바빠질 것이고 정말 많이 분주해질 것이고, 누군가는 이제 학교들을 이제 졸업을 했고 앞으로 졸업을 앞두고 있고, 그래서 이제 직장을 막 얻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고 얻으려고 노력하는 사람들도 있고, 이제 막 결혼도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저기 우리 뒤에 소연이 기도해야 돼요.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좋은 배필을 허락해 달라고. 소연아, 혼자서 껌 먹니? 나도 껌 좋아하는데. 예배 시간에 뭐 먹으면 안 돼요. 집중을 방해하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바빠질 거예요. 이제 3월 이제 개학한 지 2주밖에 안 됐어요, 얘들아. 놀랍지 않아? 개학한 지 막 한 달이 지난 것 같은데 2주밖에 안 됐어. 이제 더 바빠질 거거든. 막 중간고사다, 기말고사다, 이제 뭐 수능이다. 취업 준비하는 사람들이 삶이 고단하지, 삶이. 이제 끝이 보이지 않는 터널을 이제 지나가는 것 같죠. 윤정자매 어때요? <laughs> 주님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러면은 막힌 길도 오늘의 말씀처럼 뚫어버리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니까. 바쁘면 바쁠수록 우리가 더욱더 슬기롭게 교회 생활을 했으면 좋겠어요. 아니, 여러분들의 교회 생활이 여러분들의 삶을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왜요? 이 땅에 교회를 당신의 몸으로 세우셨기 때문에. 이 교회의 머리는 누구시기 때문에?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교회로서 해야만 하는 그 교회 생활들 슬기롭게 감당할 때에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당신의 은혜로, 평안함으로 든든하게 세워져 가시기를 우리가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시길 원합니다.